하루에도 몇 번씩 체크해야 하는 혈당 수치 정말 지치시죠? 갑작스러운 혈당 변동으로 외출이 불안하시죠? 합병증에 대한 두려움은 항상 마음 한구석에 자리 잡고 있죠? 이제 솔기원이 당신의 고민을 덜어드립니다. 솔기원은 자연에서 온 솔잎 증류 농축액 100%로 식약처에서 인정한 국내 유일 개별 인정형 건강기능식품입니다. 분당 서울대병원에서 임상실험을 통해 효능을 검증하였고 한방의 명가 광동 브랜드로 만들었습니다.
당뇨 합병증에 대한 두려움이 항상 있었는데 솔기원을 섭취한 이후로는 그 걱정이 많이 줄었어요. 병원에서도 혈당 수치가 안정적이라고 하니 마음이 놓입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
혈당 관리가 정말 힘들었는데 솔기원 덕분에 마음이 편해졌어요.
당뇨 진단을 받고 나서부터는 먹고 싶은 음식을 참아야 해서 늘 스트레스였어요. 그런데 솔기원을 먹고 나서는 혈당 관리가 쉬워져 이제는 친구들과 외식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게 되었어요.
솔기원과 함께라면 더 이상 불안해할 필요 없습니다. 건강한 혈당 관리로 소중한 일상을 되찾으세요. 솔기원과 함께라면 더 나은 내일이 기다립니다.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 지금 바로 솔기원을 만나보세요. 건강한 삶의 시작, 광동솔기원.